아니, 윤석열 국민의힘 당내 경선 개입했다고? 안녕하세요, 진보수 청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위를 이용해 당내 경선 개입했을까요? 우선 헌법 제팔 조 이 항을 보시죠. 정당은 그 목적, 조직과 활동이 민주적이어야 하며 국민의 정치적 의사 형성에 참여하는 데 필요한 조직을 가져야 한다. 공직선거법 제오십일 조 육, 이. 공무원은 그 지위를 이용하여 당내 경선에서 경선운동을 할 수 없다. 대통령은 이 나라의 공무원으로서 당내 경선에 개입할 수 없죠. 국민의힘 전당대회 당시 윤석열 대통령이 보인 행태는 명백한 공직선거법 위반일 뿐 아니라 정당의 활동이 민주적이어야 한다는 헌법 제팔 조 이 항을 위반한 겁니다. 대통령실은 존재감도 지명도도 떨어지는 김기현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 그야말로 총력을 다합니다. 쟁쟁했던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 떨구기 위한 공을 보고 있노라며 마치 한편의 부조리극을 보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대통령실이 경선 개입해서 떨궜다는 세 후보는 이준석 당대표, 유승민 의원, 나경원 의원 등이죠. 이 세 후보를 중심으로 각각의 사례를 알아보시죠. 먼저 이준석 당대표입니다. 성접대 관련 의혹만 가지고 품위유지 위반, 증거인멸 등의 사유로 당원권 육 개월 정지로 징계 처분합니다. 이준석 대표는 이를 당내 쿠데타로 항변하고 반발합니다. 두 번째, 유승민 의원입니다. 유승민 의원은 국민 여론조사가 당원들 조사보다 더 높게 나오는 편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사석에서 당대표 선출 방식을 삼십 퍼센트 반영하는 국민 여론조사를 백 퍼센트 당원 선거 방식으로 바꾸면 좋겠다고 말했다는 사실이 세계일보를 통해 보도되었고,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얼마 지나지 않아 대통령의 입맛에 맞게 당원 당규를 개정합니다. 그렇게 대통령실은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 중 국민 여론조사 일 위인 유승민 의원을 내쫓습니다. 세 번째는 나경원 의원이죠. 유승민 의원 이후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 중 여론조사 일 위는 나경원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부원장이었죠. 나경원 의원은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녀 수에 따라 대출금을 탕감 또는 면제하는 헝그리식 정책을 구상해 발표합니다. 국민의힘에서는 검토하고 있다던 삼십 세 이전에 자녀를 세 명 이상 낳을 경우 병역 면제로 해주겠다는 계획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현실적입니다. 하지만 대통령실에서는 나경원 의원의 방책이 대통령 뜻과 틀리다며 격노했고, 나경원 의원은 국가정책에 혼란을 빚었다는 이유로 사과하며 사임의 뜻을 표했죠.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사임을 허락하지 않고 그냥 해임시켜버립니다. 사실 대통령실이 나경원 후보는 당대표가 될 수 없음을 당원들에게 강력하게 보여준 것이죠. 노골적인 당무 개입입니다. 세 번째, 안철수 의원을 보시죠. 윤안연대라는 표현을 두고 대통령, 대통령 정무수석은 감히 윤석열 후보와 동급으로 생각하는 거냐며 엄중한 경고를 날립니다. 이후에도 대통령실은 안철수 후보에 대한 노골적인 비판을 이어가면서 급기야 그 유명한 명언을 남깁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정말 소름 돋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것은 비단 안철수 후보에게만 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국민과 모든 언론과 모든 정치인에게 관련되는 말이었죠. 이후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로 알려진 신평 변호사가 김기현 후보 캠프의 후원회장을 맡으면서 김기현 후보는 오십이 점 구삼이라는 과반수가 넘는 득표로 당대표에 당선됩니다. 정당 민주주의를 파괴한 수작이며 있을 수 없는 비민주적 행태였습니다. 마치 대통령실이 선두로 권한을 남용해 그 칼을 마구잡이로 휘두르면서 강력한 적을 하나하나 격파하는 것만 같았죠. 전에 전 방송통신위원장 후보로 임명된 이동관 후보가 우리나라 언론에 대해 공산당 기관지 운운했는데 정말 공산당과 다를 바 없는 게 우리나라 언론인지 대통령실인지 묻고 싶습니다. 이상의 단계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했을 뿐만 아니라 정당법상 해당하는 위법을 행했죠.
당시 대통령실은 스스로 생각해도 부끄러웠는지 윤석열 대통령도 당원이고 당비를 삼백만 원이나 낸다며 구차하게 변명했죠. 검사 출신이면서 이렇게 법을 몰라서 되겠나요? 당끼리의 눈길을 주고 말고가 아니라 공무원으로서 그 지위를 이용해 당내 경선을 쥐락펴락한 것이 위법 행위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대통령의 당내 경선 개입 문제는 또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터진 강승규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의 당무 개입이었죠. 당시 당대표 후보로 출마했던 강신업 변호사가 출마하자 그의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이 그의 지인에게 강신업의 출마 요청을 자제시켜달라고 요청한 것이었죠. 강승규 수석과 강신업 지인의 통화 녹음 파일에 의하면, 참고로 V라는 녹음이 나오는데 이건 정치권에서 V, 대통령이라는 의미입니다. 녹음 파일이 이렇죠. 이번에는 당대표건 최고위원이건 V, 대통령이 그림을 그려서 총선을 내년에 V, 대통령 얼굴로 치러야 하잖아요. 무슨 문제가 있냐 하면 여사님하고 강신업 쪽이 쭉 잘 나가고 있잖아. 그게 또 그러면 여사님이 다시 소환돼가지고 구설수가 나지 라고 말했죠. 과거 국민의힘 전신인 한나라당이 노무현 대통령을 중립의무를 위반했다는 이유로 탄핵소추했던 일이 기억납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더 명백하고 더 노골적으로 중립의무를 위반했으니 국민의힘은 당당하고 떳떳하게 과거처럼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소추해야 마땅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 줄평, 윤석열 대통령 당무개입 멈추세요 제발. 지금까지 진보청년이었습니다.